조국 사태는 지금도 민주당이 거리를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국 혁신당에서 이재명을 만났을 때 조국 사면시켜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했더니 <clears throat> 뭐 무슨 얘기요? 뭐 다른 얘기 뭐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 조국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민주당에서 당대표 선거에서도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정청래와 박찬대가 지금 당대표 경선을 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조국 사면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양쪽 모두 둘 다 신중한 모습을 들었는데 특히 정청래는 OX 조국을 사면한다 O 아니면 X 이렇게 OX 질문에 아예 피켓을 들지 않았고요. 박찬대는 가로 방향으로 들어서 양쪽 모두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그 무슨 말이냐? 사면 안 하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대통령실로 공을 넘겨서 대통령실의 특별 사면에 대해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다. 이렇게 입장을 냈습니다. 조국에 대해서는 선을 긋고 있습니다. 조국 사태라는 거 민주당에게는 묻으면 더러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국을 이렇게 끝까지 조국 혁신당이라고 하면서 겉으로는 도움을 받지만 실제로는 거리를 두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것도 모르고 조국은 감옥 안에서 이재명이 당선되기만 하면 내가 나갈 거야 라는 헛된 꿈을 꾸고 있었던 거죠.